마롱맘 유튜브. 해당 영상은 씨스루키친의 베지츄 제품 지원을 받아 제작된 영상입니다. 가장 마음에 드는 베지츄 하나를 들고 도망가네요. 또 물어다 도망갑니다. 또, 그리고 또. 그렇게 널브러진 5봉다리의 베지츄. 간식껌을 빨리 먹겠다는 일념으로 세상에서 가장 의젓한 자세를 취해봅니다. 그치만 숨기려 해봐도 본능적으로 입꼬리가 올라가는 걸 막을 도리가 없네요.
마롱이가 먹고 싶어? 알겠어, 알겠어. 마롱이 알았어, 알았어. 마롱이 앉아. 마롱이 앉아, 앉아, 앉아.
참는데 한계점이 온 마롱이.
앉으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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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으면.
직립보행을 하기에 이르릅니다.
앉.
처음 본 간식이 낯선지 요리조리 냄새도 맡고 핥아보기도 하면서 적응합니다. 본격적으로 먹방 시작!
안 뺏어가.
제가 지켜보고 있으니까 간식을 뺏길까봐 불안했나봐요.
안 뺏어가.
배은망덕한 새끼. <laughs> 아무도 안 뺏어간다고.
마롱 그만. 다 먹었잖여. 그만해. 마롱. 마롱 그만해. 아니, 마롱 그만. 오늘은 됐어. 이미 먹었잖아, 하나. 그만. 마롱이 주세요. 그만. 엄마 주세요. 마롱이 그만. 마롱이 그만. 마롱아, 오늘은 그만하면 많이 먹었어. 그만. 엄마 주세요. 아니야.